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애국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퉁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퉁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모를 때에 짐승이라는 소리를 듣습니다. 이제 해가 바뀌었지만 6월 26일, 이날은 우리 한국에 참 큰 영향력을, 한국을 위해서 큰 영향력을 행사하신 펄벅 여사님. 여러분, 대지라는 작품으로 1938년 노벨 문학상을 탄 펄벅 여사님에 대해서 여러분 아시는 분은 아실 것입니다. 이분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가지신 어떤 그 애정과 사랑에 대해서 우리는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이 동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 역시 모르던 사실을 저의 멘토이신 신용식 선생님께서 오늘 저에게 동영상을 하나 보냈습니다. 그 동영상의 내용은 6월 26일은 펄벅 여사님이 태어나신 날이고, 그 펄벅 여사님은 1938년 노벨 문학상을 타신 작가이십니다. 작가이시고 사회운동가고 정말 많은 업적을 남기신 분이고, 1931년도에는 퓰리처상을 또 수상하신 작가님이신데, 이분이 1960년도에 한국을 여행하게 됩니다. 한국을 여행을 하다가 어떤 풍경을 보게 됩니다. 소달구지에 가득 그 볏짚단과 나무를 싣고 소달구지를 끌고 가는 그 주인이 또 지게에 한 짐의 지게를 지고 그 소와 함께 터벅터벅 가는 모습을 보고는 물었답니다. 어째서 소달구지에 짐을 싣지, 일을 마치고 가면은 피곤할 건데 또 지게에 짐을 싣고 가느냐, 그렇게 물으니까 그 소달구지의 주인이 오늘 우리 집 소가 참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지친 이 소에게 제가 조금이라도 짐을 들어주기 위해서 제가 이 지게에다가 짐을 지고 가는 것입니다. 이 펄벅 여사가 놀랬답니다. 유럽 사람들은 또 미국 사람들은 그렇게 일을 마치고 나면은 가득 짐을 싣고 심지어는 자기들까지 그 마차 위에 타가지고 소야 뭐 지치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갈 것인데, 그 모습을 보고는 펄벅 여사님이 참 굉장히 아름다운 충격을 받았답니다. 그리고 또 한 곳을 여행하는데 감나무에 감이 한 10개 정도 달려 있더랍니다. 그래서 저 감을 다 따지 왜 저 한 10개 정도 남겨놨느냐 하니, 까치들이 먹기 위해서 까치밥이다 하는 그 얘기를 듣고, 참 한국 사람들의 이 심성은 참 배려하는 심성과 참 아름다운 심성이구나. 그래서 미국으로 돌아가셔가지고 자기는 한국에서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목격했노라 라고 말씀을 하셨답니다. 그리고 이분이 한국을 방문하게 된 것은 유한양행을 만든 유일한 박사님과 그리고 우리 건국의 아버지이신 대통령 이승만 박사님하고의 교우관계 때문에 한국을 방문하게 됐는데, 이승만 박사님이 미국에 계실 때 Japan Inside Out이라는 책을 발간하셨습니다. 재팬, 일본, 인사이드 아웃. 가라. 일본은 가라. 근데 미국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았답니다. 뭐 한국의 정치인이 그 쓴 뭐 일본에 대한 뭐 폄훼 내지는 비하 뭐 책이겠지. 근데 펄벅 여사가 그 책을 읽어보고는 하나의 거짓이 없는 아주 논리정연한 대한민국의 얘기를 쓴 것을 알고는 펄벅 여사님이 앞장서서 미국인들 보고 그 책을 읽어봐라 라고 홍보를 하셨고, 그 책을 읽어본 많은 미국인들이 한국을 다시 보게 되었답니다. 펄벅 여사님은 어린 시절 중국에서 한 10년을 보내는 바람에 그 중국에서 겪었던 어떤 그 문화와 그 사회, 그런 기억들을 가지고 대지라는 책을 써서 1938년도에 노벨 문학상을 수상하신 작가입니다. 그런데 1962년도 케네디 대통령 시절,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의 노벨 문학상을 탄 작가들을 초청해가지고 만찬을 하는 그 과정에 그 펄벅 여사님이 그 케네디 대통령 옆자리에 앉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케네디 대통령이 펄벅 여사님 보고 여사님 요즘 어떤 책을 쓰십니까? 라고 이제 물으니까 그 펄벅 여사님이 아, 저는 요즘 한국에 관계되는 책을 쓰고 있습니다. 이러니까 케네디 대통령이 코리아, 한국 소리만 듣는 순간 바로 이 인상을 찌푸리더랍니다. 한국요? 아우, 한국 머리 아파요. 한국에 방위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고 다시 그 일본 사람들 보고 옛날에 식민지 통치하듯이 한국을 통치 관리해라고 하는 게 아마 지금 생각 중에 있다고. 이러니까 펄벅 여사가 벌쩍 뜨면서 그건 안 된다. 그건 한국 사람을 몰라서 그렇다. 한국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고 미국이 영국의 지배를 받던 거를 생각을 한번 해봐라. 아니다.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정말 따뜻함과 배려심과 그리고 자기가 살아오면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본 그 대한민국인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극구 말리셨답니다. 이런 비하인드, 그리고 펄벅 재단을 만들어 가지고 혼혈 고아들을 또 교육시키고 먹이고 입히고 사회에 진출하게끔 그렇게 도우셨던 그 펄벅 여사님. 6월 26일 바로 펄벅 여사님의 탄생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고마움을 여러분 우리가 잊어서 되겠습니까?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자유는 누리는 게 아니고 자유는 지키고 수호하는 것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자유 수호하셔야 됩니다. 공산주의와 민주자유주의가 틀린 점은요, 공산주의는 총뿌리를 국민들을 향해서 겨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의 독재, 자기들의 만행, 자기들의 독식을 감히 국민들이 총뿌리가 무서워서 말 한마디 못하게끔 하는 게 공산주의입니다. 자유민주주의는 그 총뿌리를 바로 자유민주를 해치려는 적들을 향해서 겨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6.25 어제 아닙니다.
북한에서 쳐들어와 놓고는 그것도 새벽에 다 자는데 쳐들어와 가지고 이 대한민국 땅을 그냥 완전히 그냥 엉망진창 아비규환 수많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의 국민들을 죽인 그 전쟁을 우리가 먼저 일으켰다라고 역사의 거짓을 지금도 공정연하게 떠들고 거기에 동조하는 주사파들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자유수호 연합을 여러분 하셔야 됩니다. 자유를 지키고 자유를 수호하는 그 연합을 우리 애국 시민들이 함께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나라에 희망이 있습니다. 이 나라에 대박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고 우리 국민들의 의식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여러분 국민 빼고 다 바꿔야 됩니다. 야당도 바꾸고 여당도 바꾸고 오직 국민을 위한 국민에 의한 국민의 정부가 탄생돼야 됩니다. 국가도 국민 없는 국가는 없고 정부도 국민을 위해서 존재하고 공무원도 국민이 있기 때문에 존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펄벅 여사님의 그 케네디 대통령의 그 생각을 바꾸게 한 그 고마운 은혜, 여러분, 우리가 죽을 때까지 잊어서는 안 됩니다. 앞으로 유퉁이는 자유수호를 위한 그런 일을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정치행위가 아닙니다. 자유수호연합은 정치행위가 아닙니다. 여러분, 내 나라 살리기 운동입니다. 여러분, 내 나라 살리기 운동입니다. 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옛날에 새마을 운동을 했듯이 지금 필요한 것은 새마을 운동이 아니고 자유수호 연합을 결성해서 바뀌어야 이 나라가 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예. 카트!